오늘 본문 13절에 나오는 구절인데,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 말씀에서 제목을 따왔습니다. 내일을 위하여. 제목이 아주 개인적으로 참 좋다는 생각이 <laughs> 들어요. 단순히 내일이라기보다는 보다 나은 내일이죠. 승리와 축복의 내일입니다. 내일을 위하여. 이 제목은 불신자들도 좋아하는 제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일에 대한 희망, 보다 나은 내일에 대한 희망, 우리 모두의 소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1950년 6월 27일에 28살의 미국 여성신문 기자인 마거릿 하긴스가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6.25 전쟁을 취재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왔어요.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 또 여러 가지 전투들, 전쟁의 그 최전선에서 전쟁의 참혹함을 세계에 알려서 1951년 여성 최초로 퓰리처 상을 수상했습니다. 근데 이 신문 기자의 그 일화 가운데 하나가 이제 중공군이 쳐들어올 때의 그 압록강 그 아주 살벌한 그 전투 현장에서 영하 30도, 40도 되는 그런 전투 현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수백, 수천 명이 죽어가고 그런 그 공포와 두려움, 추위, 그 피곤에 지친 병사가 이제 아마 그 연합군 병사인데 얼어붙은 깡통 군용 통조림을 뜯어먹고 있는데 물었다고 합니다. 만일 내가 신이라면, 그래서 당신에게 당신이 원하는 어떤 것도 줄 수 있는 존재라면 제일 먼저 무엇을 요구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물었답니다. 그때 이 한동안 아무 말 없던 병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Just give me tomorrow. 그냥 내일을 제게 좀 주십시오. 내일 보장 못하는 거예요. 오늘 죽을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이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는 희망, 고국에서 편안하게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크리스마스를 즐기고 할 수 있는 내일에 대한 희망, 그게 지금 없는 상황이라는. 내일에 대한 희망, 우리 모두의 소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여러분, 불신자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과는 내일이라고 하는 것이 차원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야 돼요. 이걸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신앙의 모든 것들이 해석이 되고 성경이 해석이 되고 설명이 됩니다. 여러분, 불신자는 내일이라고 할 때에 이 땅에서 몇십 년의 남은 삶이죠. 그 시간밖에 없습니다. 이미 인생 최고의 해가 지나가 버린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더 나은 내일이 오지 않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 이 전직 대통령들, 뭐 제가 정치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 여하튼 끝이 별로 안 좋았죠. 중형을 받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뭐 나와서도 집에 갇혀 있다시피 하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 생애 최고의 해는 이제 다시 오지 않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감옥에 그냥 무기징역 같은 거 받고 나이도 많은데 들어가서 뭐 중형을 받고 있으면 이제 그 사람은 인생 끝난 겁니다. 그 사람에게 무슨 뭐 내일에 대한 희망이 있겠습니까? 이미 나이도 들고 생애 최고의 해는 이제 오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하튼 이 불신자의 경우는 더 나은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고 올 수도 있는데, 온다고 해도 겨우 몇십 년, 몇 년의 시간밖에 없겠죠. 그래서 시편 여러분 17편 14절 보면은 다윗이 이 이방인, 지금으로 말하면 불신자죠. 불신자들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구해달라고 이야기하면서 불신자, 이방인이라고 말하지 않고 어떤 표현을 쓰느냐면 금생에서 저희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이 땅에서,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사람들, 여기 삶이 전부인 사람들에게서 나를 좀 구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완전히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아직 더 나은 내일이 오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생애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가 우리 인생의 절정이에요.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 갈 때 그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최고로 영광스러운 날이죠. 그때가 우리 인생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출세를 한다고 해도 천국에 비하면 지금 고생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인식을 해야 돼요. 여러분, 반대로 말하면 불신자들은 아직 생애 지금 최악의 날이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아무리 고생해도 뭐 노숙자로 산다고 하더라도 거지로 산다고 하더라도 지금이 그래도 괜찮을 때예요. 생애 최악의 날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불신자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내일은 영원과 연결된 내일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내일이죠. 차원이 다른 내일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맞이하는 하루하루의 내일은 가슴 설레는 내일, 정말 무한히 의미 있는 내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내일은 영원과 연결된 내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최고의 내일은, 최고의 의미 있는 내일은 영원을 준비하는 내일이 가장 의미 있는 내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개념을 정확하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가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유명한 아이성 전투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연전연승을 하다가 최초로 패배한 전쟁입니다. 자, 이 패배의 원인이 뭐냐? 1절 한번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7장 1절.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죄로 말미암아 그랬다는 겁니다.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한마디로 범죄했다는 겁니다. 도둑질했다는 거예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전쟁의 패배의 원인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이게 1번, 1차적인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고, 그 다음에 현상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 2절 보세요. 2절 보시면 2절 마지막에, 자, 올라가서 전쟁을 하려면 한번 정탐해 봐야 되겠죠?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서 이르되, 백성 다 올라갈 필요 없고 2, 3천 명만 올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판단 미세요. 2, 3천 명 가지고 갔다가 힘 한 번 못 써보고 그냥 그대로 다 쫓겨나고 36명이나 죽죠. 요 8장에는 이제 이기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길 때 보면은 칼로 죽인 사람만 아이 사람 12,000명을 죽여요. 2, 3천 명만 가서 될 게 아니에요, 이게. 자, 8장 1절 보세요. 이제 새롭게 승리하는 전쟁이 나오는데 1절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가라는 거예요. 자, 3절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았다 하는 겁니다. 3만 명. 전쟁 이길 때 3만 명을, 이 3만 명이 전부 다 아닙니다. 3만 명을 뽑아가지고 뒤에 복병 3만 명이에요. 앞에 지금 주부대는 도망가는 부대는 또 다른 부대가 있고, 뭐 일부러 이제 도망가려고 도망가는 척하고 숨어있는 복병만 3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판단 미스죠. 2, 3천 명만 가서 안 될 전쟁인데 뒤에는 지금 3만 명도 훨씬 더 되는 군대를 이끌고 하나님이 가라고 그랬어요. 상황 판단을 잘못한 겁니다. 자만한 거예요. 자만하고 교만한 겁니다. 여리고를 막 무너뜨리고 하니까 이제 뭐 자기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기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의 법궤를 앞장 세웠다는 말도 없습니다. 그냥 자기 힘만 믿고 판단 미스하고 자만해서 기도하지 않고 가다가 한 방에 그냥 져버린 거예요.
벌써 8장에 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략을 짜고 벌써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을 정비하고 올라가는데 이 7장에는 그런 것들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로 하여금 지게 하려고 하니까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는 자만하게 되는 겁니다. 자만하고 교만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도하지 않게 돼요. 자, 아주 중요하죠. 죄의 결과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지금 지게 하려고 하나님이 마음먹으신 거예요. 근데 겉으로 드러난 현상 두 가지는 뭐냐면 자만한 겁니다. 자만해서 상황 파악을 잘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이 이기게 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겸비하게 하겠죠. 기도하게 하실 겁니다. 겸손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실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거민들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간구하는 심령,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 이 간구하는 심령이 은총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모하면 은혜를 받죠. 맞습니까? 사모하면 은혜를 받습니다. 근데 반대로 은혜를 받으면 사모하게 돼요. 그래서 사모하는 마음이 은혜를 받는 원인이기도 하고 은혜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자, 다시 기도하면 은혜를 주시죠. 반대로 은혜가 임하면 기도하게 돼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은혜 받으면. 여러분, 자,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죠. 반대로 시험에 들면 기도하기 싫어집니다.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E.M. 바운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죄가 기도를 멈추게 한다 그랬습니다. 죄가 기도를 멈추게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죄에 빠지기 쉽고, 그리고 또 반대로 죄가 기도를 멈추게 한다는 겁니다. 어느 유명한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징계가 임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죠. 하나님은 수도 없이 그냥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단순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차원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징계가 임해서 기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자, 우리가 자만하고 교만하면 판단력이 흐려지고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죄에 빠지면 사람이 자만하게 돼요. 교만해집니다. 판단력이 흐려져요. 오늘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려고 하니까 자만하고 교만하게 되고 기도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것, 자만하고 교만한 것, 죄에 빠지는 것, 이게 같이 가요. 여러분, 사무엘하 24장에 보면은 다윗이 인구조사하는 내용이 나와요. 결국 인구조사는 자기 힘을 의지하는 거거든요. 자만하고 교만한 겁니다. 인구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요압이 그것을 보고 왕이야, 이건 아닙니다. 요압은 여러분 그렇게 뭐 대단히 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에 비하면 상당히 한 수 두 수 아래인 사람인데 그때는 요압이 보아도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왕이여, 왜 이걸 기쁘게 생각하십니까? 판단력이 흐려져가지고 자만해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요압이 그렇게 권고해요. <clears throat> 일로 결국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이스라엘 7만 명이 죽죠. 그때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켰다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교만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자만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요게 역대상 21장의 같은 본문에는 사탄이 다윗을 격동했다. 다윗을 교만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교만하고 자만하니까 판단 미스하는 겁니다. 요압이 봐도 이건 분명히 아닌데 그렇게 고집 피워서 악수를 두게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것, 자만한 것, 죄에 빠지는 것, 이게 함께 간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여호수아로 하여금 전쟁에서 패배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여러분 요단을 건너고 그 막강한 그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그 천하무적의 여호수아였지만은 작은 아이성에 그냥 그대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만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 그렇게 져버렸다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우리가 내일을 위해 해야 할 것은 뭐냐? 우리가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 해야 될 게 뭐냐? 결국 이겁니다. 오늘 13절 보시면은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거룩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패배 후에 낙심해서 그냥 원망 불평하고 낙심해서 확 다운돼가지고 있으니까 첫 번째 말씀이 일어나라는 겁니다. 17절에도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려졌느냐. 주님 첫 번째 말씀은 일어나라는 겁니다. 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일어나서 몸을 추스리고 그리고 죄 문제 해결하고 거룩하게 하고 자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 문제 해결하고 그리고 겸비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고 겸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우리에게 승리와 축복의 내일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너무나 간단합니다. 심플해요. 겸손하고 겸비하고 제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하면 승리한다는 겁니다. 그럼 멋진 내일이 준비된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 왔다고 생각하지 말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순간에 잊어버린 것 같아요. 막 온갖 막 싸우면 이기는 겁니다. 여리고도 막 무너지고 하니까 자기가 뭐 그냥 힘이 세서 그랬다고 순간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겸손하고 겸비하는 것이 필요해요. 저는 그래서 옛날에 이제 부목사 할 때 책상 앞에다가 이런 말을 이렇게 좀 크게 딱 적어가지고 딱 정면에 붙여놓은 적이 있어요. 한 1, 2년 붙여놓았는데 그게 뭐냐면, 김낙문 목사, 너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좀 <clears throat> 적나라한 내용입니다만 그렇게 딱 정면에 눈에 보이도록 딱 붙여놓았어요. 그게 좀 저를 좀 이렇게 컨트롤하도록, 기도하지 않으면 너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나서 잠깐 말씀드리면, 그 부산에 있을 때 부산 동지방에 백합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어요. 이 백합교회는 최재돈 목사님인가? 지금 이제 원로 목사님인데 하늘나라 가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원로 되신 지는 오래 되셨어요. 저랑 같이 그 탁구도 몇 번 쳤어요. 탁구를 아주 잘 쳐요. 근데 이제 제가 탁구 칠 때 난 이분이 말을 혹시 못하는 분인가 생각했습니다. 농하자. 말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야, 이상하다. 그래서 내가 물어보니까 하여튼 뭐 이게 무슨 뭐 하여튼 무슨 문제로 말을 못하는 거예요. 말을. 그 말을 못하는데 정상적인 사람은 듣기가 50%도 듣지 못합니다. 저도 대화하는데 저는 전혀 말을 전혀 못 알아듣겠고, 그 성도들은 물어보니까 한 50% 정도 알아듣는데요. 한 50% 정도 그분이 설교할 때나 한 50% 알아듣는데 개척을 했습니다. 교회를. 백합교회. 여러분 교회 목회 되겠습니까? 말을 못하는데 반버버리, 완전 반버버리거든요. 그 백합교회 유명한 교회입니다. 거기서 동지방에서 가장 부흥하는 교회 그 교회예요. 그때 다 개척해가지고 다 뭐 몇십 명, 그 교회는 쫙 올라가지고 100명 넘어가고 건축도 하고 그 교회만 부흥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어요. 그게 참 신비잖아요. 인간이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게 누가 처음 온 사람들은 전혀 안 들리는 소리가 이런 수준입니다. 저는 거의 대하면 말 잘하죠. <laughs> 야, 그 백합교회 최재돈 목사님 이야기가 참 유명한 이야기예요. 그 쟁쟁한 사람들 다 공부도 많이 하고 말도 잘하고 참 달변가들 교회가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안 돼. 10명, 20명, 30명, 50명 넘어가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이 완전히 그냥 문자 그대로 반버버리가 참 목회가 잘 되고 은혜롭게 그렇게 했어요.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간혹 보면 우리 좀 세상적으로 좀 잘 나가는 분들, 연예인들, 탤런트들, 아나운서들, 뭐 영화배우들 목회하는 분 많잖아요. 꽤 많았습니다. 뭐 제가 뭐 어떤 숫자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좀 그렇겠습니다만은 제대로 여러분 성공하신 분이 거의 없어요. <laughs> 왜 그럴까? 본인이 너무나 잘나서 그렇지 않나 싶어요. 말도 잘하고 인기도 좋고 노래도 잘하고 가수들 얼마나 잘하는지. 근데 목회 제대로 성공한 교회 거의 없는 걸 우리 다 알고 있죠.
물론 뭐 성공은 숫자로 말하기는 좀 힘듭니다만은 나는 생각에 너무 너무 잘나서 너무 똑똑해서 그렇지 않나 생각도 해봅니다. 여하튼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한 간단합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고, 혹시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겸비하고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자만하지 말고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기도하면 분명한 좋은 내일이 우리에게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말씀드리면, 여러분 심어야 돼요. 내일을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심어야 돼요. 심어야 거두지 않습니까? 뿌려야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 작년에 많이 못 거뒀습니까? 그럼 여러분 재작년에 뿌린 게 없는 걸지 몰라요. 거두려면 심어야 돼요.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먹을 씨와 먹을 양식과 심을 씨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나누어 가지고 일부는 심고 일부는 먹는 겁니다. 그걸 다 먹어버리면 내일이 없는 거죠. 그걸 심어야 내일이 있단 말이죠. 심어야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내년에 많이 거두기를 원합니까? 심어야 돼요. 심어야 내일이 열리는 거죠. 여러분, 씨를 뿌리지 않고 거둘 수 있는 것은 잡초뿐입니다. 수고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것은 가난함 뿐입니다. 언제나 껍데기 뿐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마감할 때마다 거둘 것과 얻은 것, 뿌린 것, 나눈 것이 무엇인지를 좀 결산해 봐야 돼요. 기도 없는 응답, 전도 없는 직분, 사랑 없는 신앙, 봉사 없는 기쁨을 바랬다면 심고 거둠의 법칙을 무시한 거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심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도 심는 거예요. 믿음을 심고 기도를 심고 사랑을 심고 심어야 돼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묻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렇게 하면 그게 바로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한, 정말 승리와 축복의 내일을 위한 최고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정말 보다 나은 내일, 행복과 축복과 승리의 내일을 맞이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